문제를 봤는데 숫자 하나 뭐 엄청 뭐 식마 봤네. 1대2다 2대1이야 이거. 그리고 저 집어넣어봐. 집어넣으면은 3에 이것도 가면 t야 이거 맞지? 여기 2t지. 맞지?
네.
그러면은 3 마이너스 t 제곱은 k 곱하기 3의 t승. 이거 지나가야 돼. 이거는 <clears throat> 마이너스 4 곱하기 3의 2t 제곱 플러스 8은 2t를 집어넣으면은 k 곱하기 3의 2t 이렇게 되겠네. <clears throat> 변변 나누면 어디 되나? 변변 나누면은 마이너스 3의 마이너스 t 마이너스 4 곱하기 3의 2t 플러스 8은 이거는 kk 날라가 이거 다 하나 빼버리니까 3의 t승분의 1 요래 되거든.
네.
대각선 곱해봐라 이거. 곱하면은 마이너스 4 곱하기 3의 2t 제곱 플러스 8은 1 요래 되죠. 그래서 4 곱하기 3의 2t승는 7 요래 나오네. 3의 2t승은 4분의 7이네. 맞죠?
네.
그럼 여기서 K 구해봐. 여기서 K. K는 나눠주니까 3의 마이너스 2t승 되죠. 그러면 3의 2t승분의 1아이가 이거는.
음,
따라서 얼마고? 역수니까 7분의 4네. 아이 둘이 바보 또디 같은 놈들. 맞죠?
네.
그 다음
10번.
7번은 다 했나?
7번, 예. 시원하.
<clears throat> 10번. 10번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게 뭔 뜻이라 돼? Fx 플러스 2가 fx다 하는 거고.
주기함수
주기함수다. 주기가 2단 얘기지. 여기서 마이너스 2분의 1 x가 2분의 3 fx가 절대값 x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1 y는 2의 n분의 x제곱의 그래프와 함수 fx하고 요거하고 교점이 요거 두 개 교점이 몇 개? 5개가 나오도록 자연수 n을 찾아라. 이러는 교점이 5개를 만들어라. 자, 요거 그래프 그리지 뭐.
여기를 마이너스 2분의 1을 잡을까? 그럼 여기가 2분의 1, 1, 2분의 3. 여기까지가 그래프 한 개다. 맞죠?
예.
어디서 꺾이노? 2분의 1, 1에서 꺾이자. 맞죠?
예.
그러면 그래프가 요래 꺾인다. 2분의 1 넣으면은 0이지? 아니네, 이거. 씨. 이거 1인데. 그리 봐야 되나? 2분의 1, 2분의 1 넣으면 2분의 1, 1 맞는데. 아, 이거, 씨, 거꾸로 꺾이나 보네. 에이씨, 얘가 1이 크니까. 아니면 그래프 그려보면 되지, 이거. 2분의 1보다 작을 때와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풀어보면 되지.
네.
그럼 마이너스 x 플러스 2분의 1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2분의 3이고, 양수일 때는 x 빼기 2분의 1 더하기 1이니까 x 플러스 2분의 1, 이거 맞죠?
예.
그러면은 여기가 2분의 1이거든. 여기가 2분의 3, 여기가 1. 그리 보면은 어떻게 되나? 2분의 1. 그러면 그래프가 요렇게 지나가겠네. 맞죠? 그 다음에 그리고 아까 그래프 맞는데. 요렇게 되겠죠?
네.
그런데 요거는 범위를 벗어났으니까 지워버리면은 요래 지나가는 거지. 맞죠?
네.
마이너스 2분의 1 넣으면 얼마 나오노? 2 나오지?
예.
2분의 3 넣어도 2 나오고 1 넣으면은 2분의 1 요래 나온다 이가.
음.
맞죠? 요는 그래프인데 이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2분의 3까지니까 요만큼이지, 요만큼. 보이죠? 요만큼.
예.
이런 그래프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계속 나온다는 얘기지. 맞죠?
음.
맞나? 여기서 계속 이렇게 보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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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자 계속 나오는 거야.
예.
주기가 2니까. 요 놈하고 교점이 5개를 만들어야 돼. 자, <clears throat> 저거는 2의 4분, 아니, n분의 x승이니까 n이 자연수를 했으니까 n이 1이면은 y는 2의 x, 이거 맞지?
예.
2면은 2의 2분의 1x 이렇게 되겠지?
예.
이거는 얼마를 뜻하는 거야, 이거는? 2분의 1x면은.
2,
루트 2의 x제곱인 거지.
네.
그 다음에 3이면은 2의 3분의 1x니까 얼마 되노? 세제곱근 2의 x제곱이 되겠지. 값이 어떻노? 점점 작아지자.
작아. 네.
그러면은 2의 x 그래프는 어떻게 지나가야 되노? 로그 2의, 저 지수함수 2x 그래프는 증가니까 요렇게 지나가야 되거든. 요렇게 1, 1 요렇게 지나가야 되거든.
예.
맞지? 요거 맞나?
네.
몇 개 만나노? 한 개 만나네.
하나.
하나 만나네. 2일 때는 루트 2x니까 어떻게 지나가야 되네, 이거는? 이거는 루트 2x면은 이 그래프 어떻게 내려? 이 점점 내려오자.
네.
짧아지니까, 맞죠? 그럼 이 점점, 이 점은 지나가야 되겠죠, 무조건.
네.
이건 무조건 지나가야 되나? 이 점점 내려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내려와, 이렇게. 그러면 두 개 지나가네.
네.
근데 이 뒤에 또 있잖아, 여기. 이 그래프 또 있잖아, 여기. 여기가 2, 2분의 5, 3, 2분의 7, 4, 2분의 9, 5, 이런 식으로 계속 나올 거잖아.
네.
그러면 여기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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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계속 나올 거잖아.
네.
그럼 이거 봐봐. 다섯 개 지나가려면은, 일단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기 다 다섯 개네. 여기까지 지나가야 되겠네. 맞지? 그러면 그래프가 이게 이런 식으로 함수가 나와야 돼. 맞죠? 맞나?
네.
여기가 얼마고? 2분의 11이지?
네.
맞나? 요거 지나가면 6개 돼본다, 이거.
네.
요거 지나가면 안 돼. 요거 지나가는 값이 얼마고? 요거 값이 2분의 11,2네.
네.
어째? 그러면 이제 2분의 11 넣어봐. 2에다가 2분의 11을 집어넣으면은 n분의 1 곱하기 2분의 11 이래 되거든.
네.
이 함수값이 2보다는 더 커야 돼. 맞지?
네.
그러면 2n분의 11이 1보다는 더 커야 되겠네. 그러면은 2n이라는 것은 11보다는 작아야 되겠네.
네.
그러면 n은 얼마고? 2분의 11보다는 작은 값이 나와야 돼.
맞지? 그 다음에 일단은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요 놈은 무조건 지나가야 돼.
네.
요 놈 지나가려고 하면은 요 함수 값이, 맞지? 요 함수 값이 요 사이에 어디가 지나가야 돼요. 요 사이에 이렇게.
네.
맞지? 그러면 요것보다 작은 거 뭐 있노? N은 5, 뭐 4, 3, 2, 1 있다, 맞지?
예.
5는 되겠지?
네.
4는 해볼까? 4. 4 넘어야 되노? 4 넣으면은 4제곱근 2의 x제곱 이렇게 되겠네.
예.
맞죠? 아니면 여기도 바로 쓰든가, 뭐 2에 4분의 x승 이렇게 바로 쓰든가. 4 넣어봐봐, 이거 4. 4 넣으면 뭐 나오노? 4 넣으면 4분의 4, 2의 1승 2 지나가네, 2. 5 지나가네.
예.
요 놈 요 지나가도 되나, 안 되나? 안 되나? 요 지나가도 되잖아.
그래요. 예.
요 만나기만 하면 되잖아. 요 만나고 요만 만나면 되잖아. 이걸 안 만났잖아, 지금. 그렇게네. 4, 5 두 개 되겠네. 3은 안 되겠지? 3은 4가 요니까 3은 요 있을 거 아니야.
예.
이거는 답 두 개네, 두 개. 4, 5. 4, 5 맞네. 그 다음.
16번.
16번. 산술기하.
네.
이 그래프 다 그리려고 하면 뭐하면 주기 쓰면 된대. 맞지? 저 F, 여다 2를 대봐. 4의 값하고 똑같은 거야, 이거.
네.
여기다가 2를 대봐. 2분의 7하고 같은 가 봐, 이거. 이렇게 비교해도 된대.
음.
알았죠? 주기 이용해도 된다고. 그냥 뭐 설명하려고 그냥 그래프를 더 그렸는데. 16번. X가 1 이상, Y가 1 이상. X제곱 Y는 16. 로그 2의 X 곱하기 로그 2의 Y. 이것의 최대값, 최소값을 각각 구하라. 이러는 최대값, 최소값. 자, 로그 2의 X 곱하기 로그 2의 Y 돼 있네.
네.
그러면 요 놈은 여기 1보다 크니까 양수자. 이것도 양수자. 맞죠? 그러면 요 놈을 A라고 생각하고 요 놈을 B라고 생각해봐. 그럼 A 곱하기 B자.
네.
그럼 앞에 원래는 뭐 있었겠노 앞에? A 플러스 B 이렇게 있었겠지. 이런 모양이 됐어야 안 되겠나?
네.
양수니까 산술기하 쓸 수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로그를 한번 씌워볼까나? 밑을 2로 잡고.
그러면은 2로그 2의 x 플러스 로그 2의 y는 2의 16은 얼마고?
아,
4 나와버렸네. 4.
네.
그러면은 요 놈도 양수, 양수가 되니까 요 놈 두 개로 산술기하를 쓰면은 두 배의 루트 2로그 2의 x 곱하기 로그 2의 y 이렇게 되겠네.
네.
여기 보니까 요 놈이 곱이 나와 있네. 요 놈의 곱. 어째? 요 놈이 4 이하제?
네.
그러면은 루트 2 로그 2의 x 곱하기 로그 2의 y 하면은 2 나눠주면 2네. 제곱을 해주면은 얼마 되겠노? 2의 y 제곱해주면은 4제. 근데 앞에 2 있잖아.
네.
요 2 나눠줘야지. 그러면 이 값이 얼마 나오노? 2제 2.
네.
2. 2 이하네. 맞지? 그럼 뭘 구했노? 최대값 구해봤네.
갑,
맞지?
네.
최소값은? 최소값 이거 아니고 작다 이거. 응? 작은 너의 최소값 뭐 이거 하나? 응? 요 봐라. 여기는 는이 붙어있지.
네.
맞지? 그러면 요 값은 얼마고? 1 되면 0이지. 그럼 이 값은 얼마겠노? 0 이상이다 이거.
네.
이거는 이것도 뭐고? 0 이상이지.
네.
0 이상이니까 제일 작을 때가 얼마고?
0.
0 다 있네. 0이네 이거. 0끼리 곱해봤자 0이지 뭐.
음,
됐나?
네.
됐지 그러면?
네.